신호등이 없어.
그냥이야?
좀 무섭다.
뭐가 무서워? 우리 맨날 신호등 없는데 다녔잖아.
마카오야, 마카오.
온다, 온다, 온다. 아니다, 근데 다이소 들어가면 시원할 것 같아.
그래?
다이소 싫어하지. 다이소에서 이거 먹을래? 맥도날드에서 앉아서 이걸 찬찬히 해야 돼.
아니, 뽑아야 되잖아.
<laughs> 나 어쩌다 다이소 전문 유튜버가 된 것 같아.
어.
<laughs> 알아, 너 그런 거, 엄마? 순수야, 이거 장갑 이런 거 필요하지 않냐, 너?
응. 필요 없어.
그래?
엄마, 이거 풍선이네? 물풍선.
아, 물풍선이다.
근데 이거 물풍선 속에는 물을 어떻게 넣는 거예요?
그러게.
다이소 크다.
엄마, 나는 아직 저학년인데 고학년 체험학습.
시원하다, 그래도.
아니다, 필요 없어.
C타입 케이블.
엄마 일로 와봐, 엄마 일로 와봐.
이야, 많다. 와.
저거 튤립.
넌 뭐가 이뻐?
이거.
<gasps> 이쁘네.
엄마는? 이것도 괜찮다.
엄마?
뭐가 좋아?
아, 엄마는 여기서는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엄마, 근데 이거 전부 다 인공이야.
편하게 부채로 쓸게. 응.
미안한데 이거 전부 다 인공이야.
그래?
나 화장실 좀 갈래.
화장실, 화장실. 여기 있을까? 없을 것 같은데? 물어봐요.
엄마.
소변했어?
응.
가까운 데 있었어?
돌아가면은 있어. 1, 2, 3, 4, 8.
응, 아, 그래? 분위기도 나쁘지 않고?
응?
엄마.
응,
이런 게 많구나.
어.
여기에는 이런 게 많네.
그러네.
일본도 이런 거 되게 많잖아.
응.
여기가 군산.
응.
군산에도 이런 거 되게 많네.
그러네. 귀엽다.
아니, 여기서 이거?
응.
뭐? 이게 뭐야?
아, 우리.
이게 뭐가 필요해?
<laughs> 이거 뭐지? 우리 유튜버잖아.
아니, 근데 이게 기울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조명.
아니, 저거 환자 이빨 사진 찍을 때.
아, 이거 좋은데? 이거 좋은데? 우리 이거 한 개 살래?
그러니까.
좋네. 사? 마. 사? 마.
아니, 아니.
마?
응.
왜 마?
마.
이걸 사는 돈으로 이걸 더 좋은 걸 사자.
어우, 진짜네. 근데 잘 나오긴 잘 나왔는데.
살래 말래?
안 사, 안 사. 또 구경하자. 그리고 가습기. 여긴 종류가 되게 많은데?
아, 나 이런 거 한 개 있어야 돼.
있잖아.
사인펜 없어.
있어, 집에. 역대급인 것 같은데, 엄마? <laughs> 여기 오니까. 그동안 왔던 다이소. 전 세계 다이소 일본 빼고. 아니야?
이건 뭐야?
난 골랐어. <laughs> 케이블. 당장 급해서.
집콕 퍼즐이래. 집콕 할 때 심심하면 이거 하면 되나봐.
와.
한 개 삼?
그 목공용 풀도 있어야 돼, 그거는.
이거는 목공용 풀? 아니, 그냥 이거 끼우면 되는데?
풀 있어야 돼.
이거 끼우면 되는 건데. 와, 이거 뭐야, 기타네. 나 근데 기타 칠 줄 몰라.
야, 여기 장난감 귀여운 거 많다. 이런 거.
이런 거? 존나 한 개 사?
<laughs> 귀엽다고 그냥.
존나 한 개 사? 사마.
귀엽다고. 너 샀잖아, 칼. <laughs> 칼만 샀니? 뭐지, 너? 각종.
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내가 여기 오면서 대박 좋은 거 발견했어. 아, 이리 와봐. 이건데. 공 던져가지고 이거 맞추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 점수 내기로 하면 안 돼. 아, 이거 사면 한 개잖아. 이거 전부 다 합쳐가지고 한 개야. 엄마 이거 좋다. 이거
이거 사재.
준서?
어.
이거 사고 싶어?
아니 근데 나는
아까 칼 사갖고 이제 못 사는 거지.
이런 거 사. 응?
아니 근데 사준다면 딴 거 사줘.
어떤 거?
사줄 거면 딴 거 사줘.
뭐?
아, 뭐 여기 있는 거 많이 있네. 이런 것도 좋고.
야, 이런 거 이쁘다. 전통 찻집, 정장 가게. 너무 애기들 가지고 노는 여자 장난감 같잖아.
알았어.
<laughs> 아, 어떡해.
알았다고.
우리 준서 아직도 이거 좋아해. 이거 좋아해. 이거 좋아해? 이거?
엄마, 근데 엄마 내가 그러면은 딱 좋은 거 알려줄까?
어. 뭐야?
일로 와봐. 아, 여기 있으면 좋은데?
아니, 근데 나는 <laughs> 너무 귀여워. 저걸 좋아하는 준수가.
아니, 있으면 좋아.
뭐야?
다트.
다트?
다트.
다트?
공다트 말고 화살 다트.
아, 그거는 위험해서 안 돼요.
안 돼.
준수 이미 사놓은 게 있어.
뭐야?
뭐 같은 거?
아까 그거?
뭐 같은 거?
뭐 같은 거 뭐? 나 그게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 뭐 같은 거가 뭐야?
뭐 그렇고 그런 거 있잖아.
아, 그렇고 그런 게 뭔데?
네가 아까 찍었던 거.
내가 아까 안 찍었거든요, 아저씨. 잘 좀 알고 말아.
요거 하나 사자. 레몬.
네모나.
이거 뭐야?
레몬, 레몬.
레몬 뭐야? 가루야?
칩. 아빠 줘.
이제 여기다 넣어. 우리 껌이나 하나 사자. 가면서 껌 좀 씻게.
껌. 좋지? 이건 캔디고.
이거 맛있는데. 옛날에 먹어본 적 있는 거 같아.
여기다 넣어주면 돼요, 껌.
멘토스 하나. 아니야, 그 쫀득이 샀잖아.
아니, 껌이랑은 또 다르지.
응, 껌이랑은 다르지.
젤리랑은 다르지.
어,
왕꿈틀이 맛있는데.
짝꿍은 샀으니까. 껌 사, 껌.
아니 진짜 살 거 없으면 이것만 사고 가자.
여기 껌 있다. 근데 자일리톨이야.
자일리톨 맛있지. 자일리톨. 아, 근데 이거 너무 조그만데? 조그마니까 한 개 더 사.
하나만 사. 근데 이거 세 가지 맛이래.
세 가지 <laughs> 맛이면은.
응.
야, 하나만 사자.
일단 사고.
뭐야? 뭐야 엄마.
세 가지 맛이래.
이거 가져가면 되지.
아니야. 그건 세 가지 맛이고 이건 한 가지 맛이야.
제품이 똑같아. 아, 다르네.
나도 화장실 갈래. 준수야, 이거 찍으면서 다녀.
거기 나가서 끝까지 돌아가면은 1, 2, 3, 4, 4짜리야.
응. 응. 이거 네 얼굴 나오겠지.
아, 내 얼굴? 내 얼굴 말고 앞이 보이게 할게.
어? 어? 끝까지 돌아가야 돼. 그건 내가 밀게. 자, 우리 안쪽으로 다가가 보자.
잠깐만. 이것은 야구 빠따인가요? 야구 빠따인가요?
아니요.
이것은 무엇인...
이것은 무엇인가요? 이것은 사람이 아니라 돼지 같은데?
사람이에요. 돼지 같은 인간이요.
아니, 사람 같은 돼지야. 사람 같은 돼지.
야,
아니다, 사람 같지도 않은 돼지.
어떻게 그런 벌레의 말을 하다니.
이런 거 우리 집에 있지. 요런 거 있잖아, 요런 거.
그럼 대량 수준이야.
가자, 또 어디야? 어디가?
응?
아빠가 너무 많이 다쳐가지고 이런 거 하고 해야겠는데?
어?
손가락 보호대.
손가락 보호대가 있네.
한 개 사. 아빠는 필요해.
나?
보호대는 아빠가 필요해 보여.
아, 내가 그렇게 연약해 보여?
아, 이거하고 이것도 하고 다녀. 이것도 하고 다녀.
<laughs>
아니, 아빠 다 하고 다녀야겠구먼.
다 하고 다녀야 되겠구만.
아니, 전부 다 하고 다녀야 돼, 아빠가. 손목 보호대도 있으면 좋지. 아, 근데 그냥.
너도 해, 너. 너 해.
아니, 나는 손주위나 발주위는 많이 안 다쳐. 다행히 나는 안 다쳐. 아니, 아빠 그런 거 쓰고 다녀야 된다니까, 축구할 때. 우와, 마사지기, 두피 마사지기.
응.
이게 좋은데? 좋은데, 이거?
효자손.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니, 요즘에는 이런 거 필요 없다니까?
음.
요즘에 길어지는 포케가 있거든?
어.
그걸로 옆에 있는 사람 푹 소시지도 뺏어 먹을 수 있고,
<laughs> 쭉 빼가지고.
더러 양말 빨래도 들고 갈 수 있고, 등도 긁을 수 있고, 아주 만능이야.
참.
탁구공. 아, 나 탁구 좋아하는데. 탁구 이거 치는 거 재밌잖아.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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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근데 생각대로 되는 게 아니야. 이거 뭐야?
지팡이, 지팡이. 등산할 때, 산 올라갈 때.
등산 지팡이. 테니스채. 아니, 나 이거 이거 전동파, 이거 파리채예요?
배드민턴. 배드민턴 채.
나 내 파리를 발견했어. 찡. 파리를 발견해서 파리를 잡았는데 파리가 아니에요. 파리 같은 돼지예요. 아, 나 줄넘기 필요한데. 근데 이게 줄넘기인가요?
응?
와, 줄넘기네. 아빠 나 힘들다 얼른.
엄마가 와야지.
응, 엄마가 와야지. 스펀지. 이거 진짜 스펀지 좋아한다. 아빠 이거 스펀지 탄력이 좋다. 아주 좋다.
탄력이 좋아?
달고나 광고. 이건 달고나 광고가 아니에요.
아유, 내 얼굴 찍지 마.
토종 한우 고기예요. 토종 한우. 가볼게요. 전 이게 제일 이뻐요.
잘했어, 너.
잘 돼가?
자, 엄청 찍었어.
엄마 찍어줘. 잘했어.
어떻게 보면 어이없는 걸.
고마워.
가자.
저쪽은 없어? 볼 거?
뭐, 그냥
그냥 다 본 거 같아? 아, 진짜야? <laughs> 힘들어 이제? 재미있었어? 그래, 그럼 가자 이제. 계산하고. 그러면 준수 너는 이런 거 하나 들고, 이거 아유 무겁네 꽤.
이게 뭐야?
여기 왜 이렇게 무거워?
이런 거 하나 들고 다니면서 너 낚시 의자 같은 거 하나 사면 좋을 것 같은데.
엄마, 근데 이러면 너무 버스킹하는 사람 버스커 같아.
응. 그래도 상관없지. 준수 왜 낚시 의자 약 가벼운 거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하면서 앉아있을 수 있는 그런 거 없나?
의자?
어.
낚시 의자?
어.
나 낚시 안 하는데?
왜 접었다 폈다 하면서.
엄마, 나 낚시 안 해.
진짜 안 사도 되겠어?
내 다리가 부러질란다.
알았어, 가자. 그러면 그냥 빨리 가는 게 널 돕는 거구나. 줄이 어디야? 셀프로 할 거야? 셀프 여기. 네 칼은 네가 들어라. 충전 좀 되고 있어?
하!
어.
복수하기 전에 죽음. 대사도 하기 전에 죽음.
이걸로 싸우겠다.
얼마나 됐어 충전?
결제 수단을 선택해주세요. 카드를 삽입해주세요. 상품의 QR코드를 스캔해주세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고객님, 놓고 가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해주세요.
여기로 가야 돼. 여기밖에 없어. 좋아? 준수 일로 와. 한번 해봐. 시작. 멘트, 멘트.
야! 오! 쳤다, 나 여기. 깨지면 어쩌려고! 어쩌라고!
내가 이겼다.
이거 칼잡이 아니야, 이거 칼잡이.
아니, 나는 아빠랑 머리로 해서는 지는데 힘으로 해서는. 아빠 바지 내려볼까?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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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엄마 바지 내리기? 아, 맞다. 엄마 바지가 없어가지고 안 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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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바지 내려간다.
이제 먹으러 가야지 또. 안 들어가? 디저트 먹자 이제. 커피랑 빵이랑. 빵은 못 먹어.
어디?
아니면은 커피숍 가, 저기 스타벅스 갈까?
스타벅스?
아.
그래.
시청자분들은 이 무기를 이길 수 있습니다. 구독을 누르신다면 여러분들은 저를 이깁니다.
이게 다 저기야?
엄마, 나 시청자분들이랑 게임 한 개 할게.
응? 응. 어떻게 할 거야?
여러분들은 저를 이겨야만 합니다. 잠깐만! 신발에 뭐가 걸렸다. 빼지 않으면 절대 못한다.
어머! <laughs>
<laughs> 큰 것도 다 걸렸네.
왜 큰 바위가 들어가 있냐, 씨발.
애기가 이쁘네.
여러분들은 저를 이기실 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은 저를 이기실 수 있습니다. 구독을 누르신다면 여러분들이 이깁니다.
구독! 헉, 눌렀어. 그게 준수야, 네가 줬어.
아니, 이 군산 시내는, 시내 안은 어디야?
그 이성당 빵집 있고 그쪽으로 가야지.
다음에는 차를 이렇게 해서 우회전해서 저기다가 세워야 되겠다.
근데 어차피 다이소에다 주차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어차피 가서 또 에어컨도 쐬야 되고. 또 올까 우리가? 딴 데 가겠지? 아니 우리는 위장이 이게, 아, 뭘 먹고 살이 찌는 거야? <laughs> 어?
먹지도 못하면서.
어? 아, 대체 뭘 먹고 살이 찌는 거야?
엄마, 그런 걸 뭐라고 하는 건지 알아?
어. 몰라?
극한 비만이라고 하는 거야.
극한 비만이야?
독한 비만.
아니, 살은 무지하게 쪘어, 지금. 나 지금 굴러가, 나.
그런 걸 독한 비만이라고 하는 거야. 비만이 얼마나 독해.
아, 배불러.
그런 걸 독한 비만이라고 하는 거야.
아니, 아침에도 횟집에서 진짜 원없이 먹었잖아.
응. 아, 그래도 다음 끼니 생각해서 좀 덜 먹은 것도 있는데.
아니야, 그걸 덜 먹은 거야.
준수야, 타자.
근데 이 칼이 누구 칼인지 알아?
이야.
야, 손 모아.
저 칼이 누구 칼인지 알아?
손 모으라고, 손.
알아?
누구 칼이야?
종교장각이라고 장군 있어.
응. 그 장군 칼이야?
중국인이었나? 종교장각이.
자, 이제 내 그거 해서
뭐 이런 칼 있었대.
내비해서 이성당 빵집 쪽으로 가자. 그쪽에 있는 카페 가자. 너, 아, 다행이다.
여러분들은 이 무기도 이기실 수 있습니다.
이게 깨트린 게 아니라 이게 더위에 그 준수야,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다면 여러분들이 이깁니다.
그래, 이게 더워가지고, 진짜.
이게 꺾인 거야.
어. 아.
전 지금 당장 달고나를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있음.
얼른 달고나를 내놔, 더 녹기 전에.
에어컨 켜자.
이거 오히려 좋은데?
그지? 아.
이제 집에 가서 뽑기가 더 좋아졌잖아.
이제 마지막 얼마 남지 않은 관문이 있어.
엄마, 요즘에 소오니투어 구독자 수 몇 명이야?
응. 19명.
어?
순식간에 19명이 됐어. 아, Q&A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준수야, 엄마 20명 넘으면 Q&A 할 테니까 질문 올려줘.
구독자들은 또 어떤 새로운 우리가 또 어딜 갈까?
엄마, 이 유튜브부터는 이제 공개를 해.
응? 응.
<laughs> 뭘 공개?
이미 공개는 <laughs> 진작부터 하고 있었어.
어? 공개 한 개 여러 개야, 진짜.